2억 1,700만 원의 뇌물을 수수한 혐의로 검찰에 의해 기소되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 사위는 이상직 전 의원의 회사에 특혜 채용이 되었고 그 반대급부로 이상직 전 의원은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 이사장으로 임명되었습니다. 전형적인 매관매직 사건입니다. 그리고 얼마 전 감사원은 문재인 정부의 청와대와 국토부가 한국부동산원 통계를 최소 102차례나 조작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정책이 실패했으면 정책을 바꿔야지 숫자를 바꿔서 국민을 속였습니다. 대한민국 대통령이 과거 사회주의 국가 독재자들이 하는 짓을 했던 것입니다. 한편 문재인 정부는 2018년 9.19 남북 군사협의에 따라 남북이 비무장지대의 감시초소 GP 일부를 철수시킬 때 북한 GP의 핵심 시설물이 남아있는 것을 알면서도 검증 결과를 조작하여 북한 GP가 불능화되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검찰은 문재인 정부에서 국방부 장관을 역임했던 정경두, 서욱 두 사람 등 6명에 대해 수사에 착수했습니다. 나아가 문재인 정부는 우리 군의 철수 허가를 받기 위해 유엔군 사령부까지 속였습니다. 주적 북한에게 남북 군사합의라는 휴지 조각을 구걸하며 동맹국을 속이고 우리 군의 경계태세를 무장해제시켰던 것입니다. 이것은 굴종을 넘어 이적 행위입니다. 이와 같이 문재인 정부의 총체적 부패와 비리, 반역적 행태가 하나하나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문재인 대통령은 간단한 입장 표명도 못하고 있습니다. 정치 이슈가 있을 때마다 훈수를 두던 SNS는 왜 침묵하고 있습니까? 더욱 가관인 것은 민주당의 태도입니다. 이재명 세력은 검찰이 문재인 대통령을 뇌물수수 혐의로 기소하자 검찰의 발악, 정치 깡패 집단과 같은 극언을 쏟아냈습니다. 심지어 검찰을 해체시켜버리겠다고 공언하고 있습니다. 민주당 세력이 무슨 범죄를 저지르든 간에 건드리기만 하면 모조리 섬멸해버리겠다는 섬뜩한 겁박입니다. 이재명 후보와 민주당이 검찰을 증오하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자신들의 범죄를 수사하기 때문입니다. 검찰을 해체하려는 이유도 간단합니다. 수사를 무력화하여 자신들의 범죄를 덮으려는 것입니다. 민주당이 권력을 장악하려는 이유는 자신들의 범죄를 영원한 미제 사건으로 만들어보려는 것입니다.
문재인 정부는 통계 조작으로 국민을 속이고 공문서 위조로 동맹을 속였습니다. 매관매직으로 자식을 캥거루처럼 챙겼습니다. 이재명 세력은 명확한 범죄 행위를 덮으려고 합니다. 국민의힘은 민주당의 범죄 은폐 시도에 맞서 단호하게 법치를 세우겠습니다. 이재명 세력의 방송장악 돌격대로 전락한 국회 과방위의 폭주가 점입가경입니다. 국회 과방위는 오늘 30일 방송장악 청문회를 개최하기로 일반적인 결정을 내렸습니다. 지난 18일 아무런 협의도 없이 이재명 세력 마음대로 무려 54명의 증인과 3명의 참고인을 일방 채택하였고 23일에는 6명의 증인과 4명의 참고인을 일방적으로 추가했습니다. MBC에 부담을 주는 고 요요안나 사망 진상규명 청문회에는 응하지 않더니 난데없이 KBS와 YTN을 상대로 일명 방송장악 청문회를 들고 나온 것은 이재명 세력의 비뚤어진 언론관을 고스란히 보여줍니다. 증인 명단은 더 과간입니다. KBS와 YTN은 사장부터 본부장, 국장, 실장, 팀장, 감사, 사외이사까지 마구잡이로 불러들여 온갖 갑질로 길을 들여서 방송장악을 하겠다는 정략적 속셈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재명 세력의 30번 줄탄핵의 희생양이었던 이동관, 김홍일, 이준숙 방통위원장과 이상인 방통위 부위원장을 전부 증인 채택한 것은 끝까지 보복하겠다는 집요함을 드러냅니다. 나아가 민간기업 CEO들까지 대거 증인으로 채택한 것은 국가 권력을 모두 장악한 점령국 노름의 예행 연습입니다. 그 와중에 대선에서 공정한 선거방송을 지도해야 할 한균태 선거방송심의위원장까지 증인 출석을 요구했습니다. 계엄 당시 민간인이었던 사람한테 계엄 포고령과 관련하여 무엇을 증언하라는 것입니까? 대선을 앞두고서 대놓고 편파방송의 판을 깔아보겠다는 흉계일 뿐입니다. 히틀러가 집권하고 나서 선전장관 괴벨스가 가장 먼저 했던 일이 언론 통폐합과 방송장악입니다. 이재명 민주당이 꿈꾸는 것은 히틀러식 총통 권력이고 국회의원을 입틀막하면서 방송장악 청문회를 열겠다는 최민희 위원장이 꿈꾸는 것은 괴벨스의 역할입니다. 오늘 6월 3일 현명한 국민들께서 반드시 이재명 세력의 방송장악 독재 기도를 막아주실 겁니다.